그 오늘은 자막에 대한 그런 내용을 음, 한 번 더 영상을 만들겠습니다. 어, 조금 더 그 업그레이드 된 내용으로 진출하려고 하는 건데요. 일단은 어, 오늘 올리는 이 영상은 자막이 두가, 요 두 내용만 올릴 거예요. 요거 자막 있어야 외국인과 비로소 소통이 된다 하는 거하고, 자막을 볼 수 있게 설정을 동영상에 해줘야만이 다른 나라에서도 자기 나라 자막으로 그 영상을 볼 수 있다 하는 요 두 개만 어, 자막으로 보이게 그렇게 할 것입니다. 그렇지만 자막 내용은 일단은 어, 한국어와 영어와 일어와 중국어와 베트남, 그리고 네팔, 아랍, 러시아, 이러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 나라. 제 채널에 오는, 그동안에 오는 분들을 보니까 이렇게 한 일곱 개 나라 정도가 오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일곱 개 나라 언어를 어, 요 두 구절이, 요것도 일곱 개 나라 언어로, 요것도 일곱 개 나라 언어로 이렇게 이 영상에는 올릴 것입니다. 그리고 일단은 어, 자막이 있어야 외국인과 소통이 된다 하는 이 내용을 한번 알아볼게요. 자, 그러면 어, 베트남에서 만든 동영상을 제가 하나 보겠습니다. 어, 이렇게 설정에 들어가 보면 이분들은 영상을 잘 만든다고 어, 자동 재생은 자신이 선택하면 보이는 거고, 특수효과도 여기는 이 영상을 만들면서 특수효과를 넣었어요. 그리고 그 외에는 이런 거는 이제 모든 영상에 다 있는 거니까, 아, 화질과 재생 속도는 자막이라는 글씨가 없어요. 그래서 이것을 우리나라 글로 보려고 해도 자막이 없어서 볼 수가 없습니다. 그러면 이게 여기는 지금 이 글씨 보면 한국 사람이 그 영상을 만드는 것 같은데, 이런 영상은 좋은데 이 미군들에 대한 내용인데 글이 없으니까 그래서 내용을 볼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이와 같이 자막을, 자막이 있어야 외국인과 소통이 된다 이거죠. 그 영상을 내가 하나 보여줬을 때 <clears throat> 외국인이 들어와가지고 영상을 볼 때에 자기 언어라, 나라 언어로 안 돼 있어도 어, 그 언어로 보고 싶으면은 자막이라는 걸 동영상에 설정을 해주면은 자동 번역으로 들어가 가지고 영상을 볼 수가 있죠. 그것은 우측에 지금도 계속 어떻게 보는 거는 설명을 하니까 아, 그렇게 하면 되는데, 영상을 만들 때 에, 자막을 볼 수 있도록 꼭 만들어 줘야 된다는 거죠. 그 다음에 두 번째, 자막을 볼 수 있게 설정을 해야 되는데, 그 영상 기술이 굉장히 뛰어난 그런 분들도 이 설정을 안 해줘 가지고 다른 국가에서는 그 영상을 볼 수가 없는 거죠. 설정은 뭐 매우 간단한 건데 그거를 안 해줘서 못하는 거예요. 그러면 일단은 자막을 볼 수 있게 영상 설정하는 거는 매우 중요하니까 다시 한번 더 어 제가 강조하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, 이거는 제가 그 공연단 하면서 가수분들이 분들 영상 올린 게 약 한 천 개 정도 되더라고요. 근데 전에 내가 이제 이 공연장에서 공연하는 가수나 뭐 블루댄서 이런 거 하는 분들이 와서 한 내용인데, 여기 보면 이런 영상을 이렇게 들어가 보면 이게 아무것도 없는 거야. 예. 자막을 클릭해서 들어가야 되는데, 이 외국인 영상 같은 걸 제가 봤을 때 이 자막이란 글씨 아까 자체가 없었잖아요. 근데 이게 저는 자막을 설정해 주지 않았는데 자막이란 일단 글씨는 우선 있으니까 다행인데, 외국인 영상 같은 거 보면 이 자막이란 글씨 자체가 없어 가지고 할 수가 없어요. 이거는 자막이란 글씨가 있어도 들어가 보면 이 자막을 쓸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은 여기는 사용 안 함으로 되어 있고 자막 추가, 이거는 이제 자막하고 관계없는 그런 내용인데, 그러면 여기서 지금 자막을 내가 설정을 안 해줬기 때문에 자막을 볼 수가 없잖아요. 그러면은 이 자막 추가를 클릭을 하면은 이건 자기가 이제 이 내가 계정 주인이니까 여기에 자막을 추가할 수 있는 이런 창이 열리죠. 여기 이제 오른쪽에 이렇게 보면 자막 추가란 창이 열리잖아요. 그러면 자막 추가를 클릭을 해 볼게요. 클릭을 하면 이와 같은 창이 열리는데, 여기에서 어떤 나라로 언어를 할 거냐고 묻는다고. 그러면 괜히 이게 복잡해 가지고 자막을 추가할 수 있는 설, 설정할 수 있는 길이 없어요. 그렇게 이미 배운 그 방법대로 들어가서 자막을 설정을 해주면 됩니다. 항상 자막이라든지 편집이라든지 들어가는 창은 하나밖에 없다 그랬죠. 그 길로 다시 들어가 볼게요. 자막을 내국인이든지 외국인이든지 보이게 하려고 하면 일단 들어가는 경로는 여기서 동영상 수정으로 일단 들어가야 되잖아요. 동영상 수정으로 들어가면 좌측에 이와 같이 내용이 모든 컴에 다 있잖아요. 위에는 세부 정보에서 분석, 편집기, 댓글, 자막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. 그 자막을 클릭을 하면, 자, 클릭을 해볼게요. 클릭을 하면 이와 같이 자막 추가라는 게 있는데, 이 자막 추가는 꼭 필요한 건 아니에요. 자막 추가를 해놓으면 나중에 영상을 볼 때 조금 쉽게 본다. 이거지 자막 추가를 해야 꼭 보는 건 아니에요. 근데 자막 추가를 하면 이미 자막이 추가가 됐기 때문에 동영상에서 들어가면 벌써 자기 나라가 그 각국어로 번역하는 기계를 안 들어가도 바로 보이는 게 그게 이점이죠. 에... 영상을 만들겠습니다. 어, 조금 더 그 업그레이드 된 내용으로 진출하려고 하는 건데요. 일단은 어, 오늘 올리는 이 영상은 자막이 두가, 요 두 내용만 올릴 거예요. 요거 자막 있어야 외국인과 비로소 소통이 된다 하는 거하고, 자막을 볼 수 있게 설정을 동영상에 해줘야만이 다른 나라에서도 자기 나라 자막으로 그 영상을 볼 수 있다 하는 요 두 개만 어, 자막으로 보이게 그렇게 할 것입니다. 그렇지만 자막 내용은 일단은 어, 한국어와 영어와 일어와 중국어와 베트남, 그리고 네팔, 아랍, 러시아, 이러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 나라. 제 채널에 오는, 그동안에 오는 분들을 보니까 이렇게 한 일곱 개 나라 정도가 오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일곱 개 나라 언어를 어, 요 두 구절이, 요것도 일곱 개 나라 언어로, 요것도 일곱 개 나라 언어로 이렇게 이 영상에는 올릴 것입니다. 그리고 일단은 어, 자막이 있어야 외국인과 소통이 된다 하는 이 내용을 한번 알아볼게요. 자, 그러면 어, 베트남에서 만든 동영상을 제가 하나 보겠습니다. 어, 이렇게 설정에 들어가 보면 이분들은 영상을 잘 만든다고 어, 자동 재생은 자신이 선택하면 보이는 거고, 특수효과도 여기는 이 영상을 만들면서 특수효과를 넣었어요. 그리고 그 외에는 이런 거는 이제 모든 영상에 다 있는 거니까, 아, 화질과 재생 속도는 자막이라는 글씨가 없어요. 그래서 이것을 우리나라 글로 보려고 해도 자막이 없어서 볼 수가 없습니다. 그러면 이게 여기는 지금 이 글씨 보면 한국 사람이 그 영상을 만드는 것 같은데, 이런 영상은 좋은데 이 미군들에 대한 내용인데 글이 없으니까 이것은 내용을 볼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이와 같이 자막을, 자막이 있어야 외국인과 소통이 된다 이거죠. 그 영상을 내가 하나 보여줬을 때 <clears throat> 외국인이 들어와가지고 영상을 볼 때에 자기 언어라, 나라 언어로 안 돼 있어도 어, 그 언어로 보고 싶으면은 자막이라는 걸 동영상에 설정을 해주면은 자동 번역으로 들어가 가지고 영상을 볼 수가 있죠. 그것은 우측에 지금도 계속 어떻게 보는 거는 설명을 하니까 아, 그렇게 하면 되는데, 영상을 만들 때 에, 자막을 볼 수 있도록 꼭 만들어 줘야 된다는 거죠. 그 다음에 두 번째, 자막을 볼 수 있게 설정을 해야 되는데, 그 영상 기술이 굉장히 뛰어난 그런 분들도 이 설정을 안 해줘 가지고 다른 국가에서는 그 영상을 볼 수가 없는 거죠. 설정은 뭐 매우 간단한 건데 그거를 안 해줘서 못하는 거예요. 그러면 일단은 자막을 볼 수 있게 영상 설정하는 거는 매우 중요하니까 다시 한번 더 어 제가 강조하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, 이거는 제가 그 공연단 하면서 가수분들이 분들 영상 올린 게 약 한 천 개 정도 되더라고요. 근데 전에 내가 이제 이 공연장에서 공연하는 가수나 뭐 블루댄서 이런 거 하는 분들이 와서 한 내용인데, 여기 보면 이런 영상을 이렇게 들어가 보면 이게 아무것도 없는 거야. 예. 자막을 클릭해서 들어가야 되는데, 이 외국인 영상 같은 걸 제가 봤을 때 이 자막이란 글씨 아까 자체가 없었잖아요. 근데 이게 저는 자막을 설정해 주지 않았는데 자막이란 일단 글씨는 우선 있으니까 다행인데, 외국인 영상 같은 거 보면 이 자막이란 글씨 자체가 없어 가지고 할 수가 없어요. 이거는 자막이란 글씨가 있어도 들어가 보면 이 자막을 쓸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은 여기는 사용 안 함으로 되어 있고 자막 추가, 이거는 이제 자막하고 관계없는 그런 내용인데, 그러면 여기서 지금 자막을 내가 설정을 안 해줬기 때문에 자막을 볼 수가 없잖아요. 그러면은 이 자막 추가를 클릭을 하면은 이건 자기가 이제 이 내가 계정 주인이니까 여기에 자막을 추가할 수 있는 이런 창이 열리죠. 여기 이제 오른쪽에 이렇게 보면 자막 추가란 창이 열리잖아요. 그러면 자막 추가를 클릭을 해 볼게요. 클릭을 하면 이와 같은 창이 열리는데, 여기에서 어떤 나라로 언어를 할 거냐고 묻는다고. 그러면 괜히 이게 복잡해 가지고 자막을 추가할 수 있는 설, 설정할 수 있는 길이 없어요. 그렇게 이미 배운 그 방법대로 들어가서 자막을 설정을 해주면 됩니다. 항상 자막이라든지 편집이라든지 들어가는 창은 하나밖에 없다 그랬죠. 그 길로 다시 들어가 볼게요. 자막을 내국인이든지 외국인이든지 보이게 하려고 하면 일단 들어가는 경로는 여기서 동영상 수정으로 일단 들어가야 되잖아요. 동영상 수정으로 들어가면 좌측에 이와 같이 내용이 모든 컴에 다 있잖아요. 위에는 세부 정보에서 분석, 편집기, 댓글, 자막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. 그 자막을 클릭을 하면, 자, 클릭을 해볼게요. 클릭을 하면 이와 같이 자막 추가라는 게 있는데, 이 자막 추가는 꼭 필요한 건 아니에요. 자막 추가를 해놓으면 나중에 영상을 볼 때 조금 쉽게 본다. 이거지 자막 추가를 해야 꼭 보는 건 아니에요. 근데 자막 추가를 하면 이미 자막이 추가가 됐기 때문에 동영상에서 밑 들어가면 벌써 자기 나라가 그 각국어로 번역하는 기계를 안 들어가도 바로 보이는 게 그게 이점이죠.